오늘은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 국가공무원 특별감찰 답변 70차 요청 청원입니다. 수신 문재인 대통령님, 수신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님, 발신인 경남 진주 문산읍 월아산로 800번 길 박응상 소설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 특별감찰 직무유기 2년 동안 계속하고 있어서 오늘도 다시 우편 청원에 이어서 영상 청원을 하니 즉시 처리하여 주시긴 고맙겠습니다. 먼저 국민 모두의 대통령님, 무고한 국민에게 누명씌워 생존권 박탈한 무법천지보다 더 악질 범죄를 반드시 종식시켜 주십시오. 청와대 특별감찰하고 대검에 수사 의뢰하는 민정수석 고유의 직무유기, 2년 동안 조국 민정수석의 직무유기에 대한 공식 답변 청원합니다. 벌써 2년 동안 청원하고 있으며 최근 70회 이상을 정식 공문으로 청와대 청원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친전, 조국 민정수석 친전 내용 증명으로 6개월 이상 매일 단 하루도 빠짐없이 국가공무원 특별감찰 청원했지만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의 특별감찰 대상 국가공무원의 특별감찰 의혹 고소장 500쪽, 증거자료 USB 15기가와 진술서를 친전으로 받아보고도 무조건 대검찰청으로 이첩하고 대검찰청은 모두 중앙지검이나 진주지검으로 이첩하였고 일선에서는 하나같이 모두 공람 종결 처리한 결과를 저에게 통보하였습니다. 제가 청와대에 직접 요청한 내용증명서 원본입니다.
특히 사기 대권 후보 박원순 시장 비위 은폐 의혹에 공식적인 답변을 70번째 청원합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조국 민정수석 친정 내용증명과 고소장 500쪽, 증거자료 15기가 USB, 진술서로서 확인된 국가공무원 특수범죄와 관련자, 공모자, 결제라인 등에 대해 청와대 특별감찰하시어 대검찰청에서 수사 의뢰하여야 하나 청와대 특별감찰 생략하고 직무유기하여 대검과 중앙지검으로 교모하게 이첩하는 직권남용 의혹이 계속해서 사건 은폐하고 있습니다. 특히 누가 직무유기하고 어느 부서에서 처리 않고 사건 은폐하는지 꼭 밝혀주십시오. 소설가 박응상이 2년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청원했고 최근 6개월 이상 매일 청원한 청와대 특별감찰 민원에 대하여 첫 번째, 청와대 특별감찰 대상에 해당하는 사건이 단 하나도 없는지 고소장 500쪽, 증거자료 USB 15기가, 진술서 등을 확인하신 후 명백히 답변 바랍니다. 2. 청와대 특별감찰 대상이 아니라면 대검찰청 반부패 비서관실에서 처리해야 할 임무가 전혀 없는지 확인 및 답변 청원드립니다. 최종적으로 이첩된 서울중앙지검, 진주지검 등 일선에서 새로운 사건과 증거 추가된 사건들까지 무조건 공람 종결 등 사건 부적절 처리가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님의 특별감찰 대상 여부에 해당하는지 공식 답변 청원드립니다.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실 특별감찰, 대검찰청 반부패 비서관, 대검찰청 감찰본부 감찰일과 서울중앙지검, 진주지검 등 어디서 본연의 업무를 외면하며 이첩하고 공람 종결하는 등 부적절한 사건 처리로 직무유기했다는 의혹에 대하여 명백한 답변과 6개월 이상 청원한 대통령 비서실에 접수된 소설가 박응상이 문재인 대통령님 친전, 조국 수석님 친전 등의 청원에 대하여 특별감찰 착수 여부 민원 접수증 등을 3일 이내에 통보하시고 민원 처리기한 15일 이내에 처리 결과를 공식 답변 요청드립니다. 내일은 71차 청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